이 대문 교체로 인해 오히려 불편함을 호소하고 안전의 위협까지 느끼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 칠월 방송된 사용하기 불편한 대문, 구조 개선을 요구합니다 편이 방송 이후 민원인과 원활한 협의를 통해 대문 옆에 쪽문을 새로 설치하고 구조 개선이 이뤄졌음을 알려드립니다. 군산시 산북동. 평범해 보이는 인도지만 열악한 도보 환경 탓에 전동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민원인은 목숨을 건 질주를 하고 있다는데요. 어떤 상황인지 오늘의 스물세 번째 민원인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군산에 사는 심지선입니다. 이곳 산북동 칠성로에 길게 뻗은 보도가 있는데 전동 휠체어를 이용하는 저에게는 울퉁불퉁 패인 땅과 높은 턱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통행이 어려워 자동차가 다니는 위험한 도로를 다니고 있습니다. 저와 같은 교통약자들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보도 개선을 요구합니다.
비가 오는 아침이지만 오늘도 장애인 복지관을 가기 위해 길을 나서는 민원인. 활동 지원사의 도움을 받아 우산까지 쓰며 이동하지만 거센 비보다 더 힘든 일은 따로 있습니다.
여, 여기 못 올라가요.
아, 못 올라.
네, 턱이 있어가지고 못 올라가요, 여기. 인도가 올라갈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보시다시피.
네, 턱이 높아가지고요.
예, 그리고 저쪽으로도 진입할 수가 없잖아요.
예.
예. 그래서 항상 이렇게 차도로 다니는데 굉장히 위험해요, 이쪽이. 그래서 이렇게 건너서 이렇게 가거든요.
인도가 있는데도 아슬아슬하게 차도를 달리는 민원인. 차도와 인도를 연결해주는 경사로가 급경사로 되어 있어 진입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 위험해요, 여기. 여기 경사가, 이렇게 경사가 급해가지고 내려갔다가 올라가려면 힘들어요, 이게. 위험해요. 기울기가 너무 급해요, 기울기가.
아,
이렇게 다시 이렇게 올라가. 그럼 뒤, 뒷바퀴가 걸려가지고 이렇게 뒤에서 밀어줘야 돼요.
아, 걸렸네요.
아, 네, 네, 그러시죠?
어,
보이시죠? 이렇게 누가 지나가는 사람 없으면 전 이렇게 멈춰 있어야 돼요.
아, 누가 잡아주지 않으면 못 나오시겠네요.
네, 저 지금도 못 움직여요. 밀어주셔야 돼요.
담당 피디와 활동 지원사의 도움을 받아 겨우 진입한 인도.
뒤에서 밀어야 돼요. 뒤에서 이렇게 안 움직여. 예.
하지만 문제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는데요.
다시 여기 내려와야 돼요. 저기는 못 가니까.
보도블럭 틈 사이는 균열이 생겨 벌어져 있고 울퉁불퉁한 인도 풀들 사이를 고개 운전하듯 지나왔지만 결국 막다른 길에 접어들게 됩니다.
아, 여기는,
이런 상황이에요.
아,
그래서 이렇게 왔다가 내려가는 턱이 경사로가 없으니까 다시 되돌아가서 다시 차도로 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예. 아, 여기는 보니까 턱이 좀 높아가지고, 그럼 어떻게 내려가죠, 이제?
네, 네, 네. 못 내려가요. 다시 왔던 길로 가서 아까 저 뒤에서 밀어주셨잖아요.
아, 예.
그 경사로 또 위험한 경사로를 내려와서 차도로 갈 수밖에 없어요.
예. 아, 다시, 그- 다시 돌아가셔야,
도로교통법상 전동 휠체어는 보행자로 구분돼 인도로
네, 네, 네.
돌아가시죠.
다녀야
예.
네.
하는데요.
하지만 인도로 이어지는 막다른 길이 턱이 높고 장애물들이 많아 민원인이 다니기엔 무척이나 버거워 보입니다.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야 하는 상황.
경사가 너무 급해가지고 아유, 또 걸렸어요.
아, 또 걸렸습니다.
네, 아까처럼 좀 밀어주셔야 돼요.
예, 제가 좀 밀어드릴게요.
그런데 경사가 급해 휠체어가 턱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그냥 밀어요?
아, 더 심하게 걸린 것 같아요. 앞, 앞에, 앞에도 조금 들어, 들어야 돼.
들어. 아, 그래, 그래야 돼요?
앞에도 들고 뒤에서 밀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 무거운데?
심하게 걸린 것 같은데. 네, 거기, 거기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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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조심. 와, 위험하네요.
아, 네. 네, 정말 힘드셨죠?
아, 아니, 아니.
네, 네.
도움을 받아 가까스로 빠져나왔는데요.
이렇게 해서 쭉 내려가서 복지관까지 가는데
아.
혼자서는 진입조차 할 수 없어 보입니다.
엄청 많이 다녀요, 여기.
보도 환경이 열악한 탓에 어쩔 수 없이 차도로 다니는 민원인. 그렇다 보니 늘 교통사고 위험에 노출돼 있는데요.
근데 이쪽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 그때 마음의 심정은 좀 어떠세요?
그러니까 목숨 걸고 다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정말 목숨을 내놓고 다닌다는 표현이 맞고, 또 운전자분들이 지나가시면서 막 욕도 하고 그래요.
아.
쌍욕도 듣고 다니고. 근데 그분들은 제 사정을 모르니까 왜 저기 멀쩡한 인도 놔두고 이렇게 위험하게 이런 게 차도로 뛰어드냐.
네네네.
그분들 사고 날 것 같으니까 이제 운전하시다가 신경이 거슬리니까 그러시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근데 이것도 제 잘못은 아니잖아요.
민원인이 목적지인 장애인 복지관으로 가는 길은 불과 사백 미터 남짓. 하지만 열악한 환경 탓에 인도로 다니지 못하고 위험한 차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인도는 전동 휠체어뿐 아니라 고령자들이 보행카로 이동하는 곳이기도 한데요. 민원인은 인도마다 높은 턱을 없애고 완만한 경사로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혼자 이렇게 가시기에는 정말 위험할 것 같아요.
네, 네. 혼자 다닐 때는 차도로 다닐 때 혼자 다닐 수 있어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차도로 다니면 더 위험하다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이쪽은 인도를 이용하지 못하니까 차도로 나올 수밖에 없고.
네, 네, 네. 네, 차도는 이제 바닥이 평평하니까 다닐 수 있지만 정말 그건 목숨 걸고 다니는 거고.
음. 예.
예.
장애인뿐 아니라 고령화로 인해 전동 휠체어를 이용하는 인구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전혀 뭐 시도조차도 못할 상황이죠.
교통약자들이 차도로 내몰려 사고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인도를 개선해 줄 것을 민원인은 요구하고 있습니다.
법상으로는 이게 보행자로 분류가 돼가지고 인도로 다니는 게 맞아요.
예.
근데 인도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저도 이렇게 어쩔 수 없이 차도를 이용을 하는 거죠. 근데 그럴 때마다 심장이 벌벌 떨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시민들이 그렇게 이런 보장구를 사용하는 모든 시민들이 그런 불편함을 겪고 있으니 하루빨리 안전하게 고쳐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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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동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교통약자들이 이동에 대한 권리를 보장받지 못하고 늘 교통사고 위험에 노출돼 있는데요. 군산시에선 인도 개선에 대해 어떤 대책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노화되어 있는 건 사실이고요.
네.
이제 그 말씀하신 것처럼 향후 계획을 지금 예산 문제도 분명히 이게 적은 공사는 아니기 때문에 어 예산도 얼마큼 있는지 아니면 추후에 확보를 해야 된다면은 얼마나 필요한지까지 계획을 세워서 예, 충분히 여기 그 우리 그 사회 약자분들이 예, 다니는데 불편이 없도록 예, 최선을 다하도록 한번 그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전체적인 인도 환경 정비가 필요해 보여 예산 확보를 통해 개선해 나가겠다는 군산시. 그렇다면 당장 시급해 보이는 급경사로와 높은 턱에 대해선 어떻게 할 건지 물었습니다.
휠체어도 올라가야 되고 뭐 쉽게 말해서 자전거도 올라가야 할 수도 필요성도 있고 하니까 충분히 낮춰져야 된다는 거는 예, 저도 공감을 하는 건 맞습니다.
네. 네네. 네. 네네네.
그래서 저쪽 이쪽뿐만이 아니라 저쪽 양쪽 횡단보도 또 이쪽 통하는 부분 다 이쪽 부분 경계석을 낮춰가지고 오르고 내리는데 불편이 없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노후화된 인도 개선을 예산 탓으로 돌리고 있는 사이 차도로 내몰리고 있는 민원인.
그나마 이렇게 돌아 나오신 분 계셔서 다행이죠.
자동차는 차도로, 사람은 인도로 다녀야 하지만 열악한 도보 환경으로 인해 오늘도 목숨을 건 질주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민원인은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인도가 될 수 있도록 하루속히 안전한 인도를 만들어줄 것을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이곳 보도는 저뿐만 아니라 노인분들이 보행차를 이용해서 다니기도 하시고요. 또 유아차를 이용하시는 부모님들이 많이 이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울퉁불퉁 이동이 힘든 보도와 높은 턱으로 인해서 교통약자인 저희는 차도로 내몰려 사고 위험을 늘 안고 살고 있습니다. 저와 같은 분들이 차도로 내몰리지 않도록 보도 개선해 줄 것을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